여기는 신풍역 1번 출구 앞이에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6동 따끈한 팥죽이 생각나는 날씨입니다. 신길 벚꽃거리가 있었네. 우성 2차 아파트. 공기가 차가우니까 코끝이 찡합니다. 촬영을 띄엄띄엄 하니까 <laughs> 멘트에 적응이 안 됩니다. 예쁜 집은 정면에서 찍어야겠죠. 우와, 집 멋지다. 저기도 교회. 가보는 거지 뭐. 가로수는 벚나무. 이쪽은 딱 봐도 재개발이 없을 것 같죠. 저 아랫길 패스. 요즘은 세무서 일도 웬만한 거는 온라인으로 다 됩니다. 영진시장입니다. 가을꽃이네요. 요까지만 지하철 타고 가요. 못 걸어 다니겠다, 추워서. 여기는 신풍역 1번 출구 앞이에요. 이쪽 편은 사진을 찍은 적이 있네요. 이틀 연짝 촬영이네요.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6동 남쪽 지역입니다. 오늘의 코스는 신풍역 1번 출구에서 대길초교 그리고 보라매역 인근 지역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신길6동 북쪽 지역은 촬영을 많이 했고 사진집도 있거든요. 지금 시간은 12시 40분이고 영상 3도입니다. <laughs> 어제보다 더 춥네요. 따끈한 팥죽이 생각나는 날씨입니다. 저기는 패스합니다. 패스가 아니고 내려가 봐야겠네요. 길이 없다. 신길 벚꽃거리가 있었네. 여기가 신길6동 경계 지점이고요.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골목길 구경해 볼게요. 우성 2차 아파트 골목길 들어왔습니다. 골목길 들어와도 추운 건 똑같네요. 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이쪽은 가로로 길쭉한 골목이라 여기부터 보고 윗골목 한번 보고요. 공기가 차가우니까 코끝이 찡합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겨울철의 특징이라면은 공기가 깨끗해서 사진이 선명하게 잘 나와요. 저 아랫길은 패스. <laughs> 패스가 아니고 가봐야겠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여기도 길 이어지는데? 북쪽으로 살짝 올라가서 윗길 한번 볼게요. 사진 찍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골목길이 <laughs> 가물가물합니다. 요 윗길 보고요. 이 시간대 햇볕이 안 들어오면은 겨울에 얼마나 춥겠나. 맙소사, 다시 신풍역으로 돌아왔어. 신풍역 1번 출구 옆이고요. 최근에 서울 지역이 갑자기 추워져서 날씨에 적응이 안 됩니다. 나이스 햇볕이다. 오케이 오케이. 한 바퀴 돌아서 한 블럭 끝났고요. 이번에는 북쪽 골목길 보고 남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신풍로 12 가길입니다. 한적한 주택가 골목이에요. 여기는 골목이 이어지려나? 문패 아래쪽에 보면은 3817이라고 숫자가 써있는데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여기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 6동입니다. 저 건너편에 서울 대길초교가 보이고요. 날씨가 추우니까 부드러운 멘트가 안 나오네요. 촬영을 띄엄띄엄 하니까 <laughs> 멘트에 적응이 안 됩니다. 얼굴 표정 관리도 잘 안 되고요. 얼굴 표정 관리가 잘 나오려면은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촬영을 해야겠어요. 자, 다음 골목. 이제 조금 따뜻해집니다. 부드럽게 나오려면은 얼굴 표정 연습도 <laughs> 해야 됩니다. 오늘은 차량이 막 뒤죽박죽이네요. 감나무에 감이 하나도 없어. 현재 위치가 잘 안 보인다. 발길 닿는 대로 막 가는 거지 뭐. 제가 언제는 코스를 정해놓고 촬영을 했나요? 막 간 거지. 여기서 우회전. 좀 내려가다가 좌측으로 쭉 한번 가보고요. 그렇지, 일방통행 표지판도 있고, 저기가 CU 골목이었고, 옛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예쁜 집은 정면에서 찍어야겠죠.
저기는 웬 사람들이 많나? 요 골목은 패스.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촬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얼굴 표정도 연습을 하다 보면은 부드러워져요. 지도상으로 이쪽 길은 연결된 걸로 나오는데 제발 남쪽으로. 아따야, 길이 미로와 같습니다. 막힌 길이고요. 여기로는 내려가는 길이 있겠지. 오케이, 오케이. 사실은 말이죠, 따끈한 방에서 <laughs> 이불 덮고 푹 자고 싶긴 합니다. 지금 매일 촬영만 했을 때는 그렇게 했을 텐데 주 5일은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는 이 상황, 이 하루가 소중합니다. 그래서 촬영이 안 끊기고 잘 되고 있는 게 신기합니다. 우와, 집 멋지다. 깜짝이야. 교회가 하나 있어요. 신풍로 14길입니다. 좁은 골목으로. 막다른 골목이었어? 대문이 두 개 동시에 있고 계단만 나눠져 있네요.
교회네, 교회.
거리에 사람들이 많았던 이유는 교회 분들이었나 봐요. 잠시 따뜻한 골목에서 커피 한 잔 먹고 가자고요. 냉커피지만. 어린이 공원이라서 금연구역이고 남서울교회 근처인데 교회가 와, 굉장하네요. 저기도 교회. 지금 영등포구 신길6동 남쪽 지역을 걷고 있습니다. 이쪽 길로 쭉 가면은 장승백이 나와요. 이따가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영진시장이에요. 주상복합이었네요. 막혔네. 가보는 거지 뭐. 이 신축 빌라들은 주차장 쪽으로 이동이 가능하더라고요. 젠장, 막혔네. 자, 다시 골목길로 들어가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연결 골목 찾았어. 설이 오면은 저 감이 달달할 텐데. 햇볕 좋습니다. 요 골목은 끝까지 한번 가봐야겠어요. 거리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 때문에 촬영이.
나도 담배 한 대 피고 싶다. 골목길을 쭉 훑어보니까 나무들도 꽤 많네요. 특히 감나무가 많습니다. 가로수는 벚나무. 간판 재밌습니다. 이런 된장 김치찜. 지도 타임입니다. 곧 보라매역 근처까지 도착을 하네요. 지금 신길6동 최남단 지역에 있습니다. 따뜻하다. 아까보다는 따뜻합니다. 한 오후 2시, 3시 돼야지 더 따뜻해질 것 같아요. 저 아래쪽 지역은 다음에 한번 촬영을 와야겠어요. 바로 이어서 골목길 우회전. 막힌 길이고요. 이쪽은 딱 봐도 재개발이 없을 것 같죠. 신축 빌라들이 꽤 많아졌어요. 이 골목은 아까 안 왔었나? 오늘 처음으로 왔던 길 빠꾸중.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특별히 인상 깊은 골목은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신풍로 20길입니다. 건물이 이쁘다. 저 아랫길 패스. 왼쪽은 신축, 오른쪽은 옛날집. 오, 옛날집 발견. 아까 지나왔던 길이네요. <laughs> 보는 방향에 따라 <laughs> 헷갈리네요. 1988 옛날 동작. 남쪽 지역은 얼추 촬영이 끝나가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동쪽 끝쪽이 동작 세무서가 있어요. 동작 세무서는 몇 번 갔었습니다. 요 골목도 보자고요. 국화꽃 예쁩니다. 국민학교 다닐 때 봄철에 국화순 났을 때 그거 잘라서 꺾꽂이 한 다음에 가을철에 이쁘게 큰 국화꽃을 피웠던 기억이 있네요. 대방천로입니다. 길 빠져나가서 좌측을 보면은 세무서가 보이겠죠. 저쪽 <laughs> 한참 더 가야 되네. 요즘은 세무서 일도 웬만한 거는 온라인으로 다 됩니다. 점점 제가 사는 노량진이랑 가까워지고 있네요. 저 골목은 패스. 특이한 집이 하나 있는데 어린이집이네. 막힌 길이다. 지도 타임입니다. 남쪽 끝났고 이제 영진시장 있는 이 위쪽 보고 마무리할게요. 영진시장 입구로 순간이동. 저 골목은 이따 가봐야겠어요. 여기서 봐도 남서울교회가 큼지막하게 보인다.
영진시장입니다. 내부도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구조가 1층은 상가고 2층부터는 주택가예요. 테두리를 쭉 보고 있는데 내부로 들어가는 통로는 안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한 바퀴 쭉 둘러보는 중이에요. 여기가 끝. 저기 마트가 대부분을 다 차지하고 있어요. 지금부터는 골목길. 건물이 안쓰러워 보여요. 주위에 온통 높은 빌딩하고 아파트들에 둘러싸여서. 영진시장 동편은 평이한 골목길입니다. 신풍로 17길. 일로 가야 되나? 이 화초들도 월동 준비를 다 했어요. 우와, 가을꽃이네요. 골목길이 어수선해요. 이쪽으로 오고 싶지 않았는데 할 수 없이. 저 바다마을은 기억이 나네. 신길주택. 여기는 신길6동 북쪽 지역입니다. 보라매역 근처고요. 저 아래쪽은 가보자. 딱 여기까지만. 이 빠꾸에서 오른편에 좁은 골목길이 하나 있거든요. 깜짝이야. 막힌 길은 아닌데 가봅니다. 신풍로 25 가길이었습니다. 어머나, 촬영이 끝나나요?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 보라매역이 보입니다. 마지막 골목. 거리가 따뜻합니다. 여기까지만.
오늘도 무사히 촬영을 잘 마쳤습니다. 오늘은 핫팩을 붙여서 교체 없이 한 번에 촬영 끝났어요. 이쪽 골목은 되게 조용하네요. 오늘의 촬영 끝! 최노라님의 요청으로 신길6동 남쪽 편까지 구경을 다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촬영 잘 마쳤고요. 이제 촬영은 또 다음 주말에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laughs> 얼굴이 굳었어. 오, 이 골목은 되게 길다. 촬영 끝나가니까 <laughs> 오히려 더 따뜻해진다. 지하철 타고 가요. 못 걸어 다니겠다, 추워서.